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을 배웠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시킬 하나님의 축복받은 전도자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도 오직 주의 성령으로 저희들에게 충만한 은혜가 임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이 믿음을 회복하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6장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부터 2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부터 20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이번 주간이 임명주일로 우리가 말씀을 받았습니다. 내가 임명을, 직분을 특별히 받고 안 받고의 그 문제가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 복음 받은 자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실 이유, 과연 그것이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일에 나를 통하여 하실 일이 있는가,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게 없으면 내가 살아갈 이유가 사실상 없는 것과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하고 나하고 끊임없이 연결되어져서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나는 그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이 땅에 많은 것들을 실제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일에 내가 얼마만큼 그 흐름을 타고 있는가, 그겁니다. 우리가 단순히 응답받았다, 뭐가 좀 잘 됐다, 이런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얼마든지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 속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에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하고 나하고 어떻게 지금 연결되어져서 하나님과 내가 동행하고 있는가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제자들을 부르셔서는 그냥 축복하시고 각자의 삶으로 흩어지게 한 것이 아니고 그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과 동행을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항상 하시는, 처음부터 약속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나 혼자서 뭘 이렇게 열심히 감당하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누구와 함께 하셨습니까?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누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그 함께하는 자에게 보여주시고 그 현장에 보여주시고 많은 불신앙자들, 특히 하나님의 뜻을 보여야 될 자들에게 드러내시는 일에 누구를 통해서 그 일을 하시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거기에는 필요하다면 하나님은 많은 이적도 보이시고 필요하다면 건강의 역사, 질병 치유의 역사, 물질의 역사 하나님이 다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필요 없이 그냥 일이 진행될 것 같으면 조용히 말씀만으로도 충분히 하나님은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기준은 뭐냐? 역사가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기준이 뭐냐? 막 기적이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정말로 예수가 그리스도시구나. 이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셨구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뭘 받으셔야 됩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받는 일이 벌어지고 흑암 권세가 꺾이고 불신앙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 그게 기준입니다. 우리는 그런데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고 자꾸만 대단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으로 자꾸 착각을 합니다. 대단한 역사를 이 땅에 이루어 본들 그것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홍해가 갈라진 것이 사람들은 대단해 보여서 지금이라도 우리가 기도하면 저 경포 앞바다가 갈라질까 안 갈라질까, 우리 이런 생각하죠. 또 베드로가 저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앉은뱅이에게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했는데 우리가 나가서 지금 그렇게 하면 일어날까 안 일어날까, 그런 고민을 엄청 많이 하죠. 그 고민을 심지어 누구도 했다고 합니까?
유 목사님도 하셨다는 거예요. 도무지 일어날 것 같지 않으니까. 이거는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이제 현장에 벌어지는 거기에 관심이 주로 많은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실제로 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어떤 나입니까? 이 사람이 지금 내가 누군지 알고 있는가 모르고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 알고 있는가 모르고 있는가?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데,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식의 근본이요 그게 시작인데, 과연 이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가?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를 아는가? 예수가 과연 누구신지 아는가? 거기에 예수님의 모든 관심이 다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질문, 여기에는 잘 모릅니다. 이 사람들은 주로 관심이 어디 있습니까? 역사가 일어나는 것. 굉장한 이 사람들 사이에 이슈가 될 만한 사건이 일어나는 것. 그런 것들을 원하고 있지. 그 대표적인 것들이 오늘 사람들이 대답한 네 가지입니다. 대단한 말씀 사역자, 선지자. 이런 사람이 일어나면 대단해 보이죠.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전에 모르던 거, 깨닫지 못하던 거, 막 바리새인 같고 서기관 같고 역사 속에 있었던 많은 종교 지도자와 같은 그런 인물들, 대단해 보이지 않습니까? 뿐만 아니라 엘리사처럼 능력이 일어나고 굉장한 역사를 보여주고, 엘리야 엘리사가 이루었던 역사는 이스라엘의 정말 큰 역사들이었거든요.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하는 말이 세례 요한 같다 합니다. 예레미야 같다 합니다. 이런 것들로 사람들은 자기의 요구, 현장에 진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육신적인 요구, 이것을 채워줄 뿐으로 예수를 자꾸 쳐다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분으로 예수님을 보내셨습니까? 우리의 가슴 속에 진정 나는 어떤 예수가 필요합니까? 나는 예수님을 쳐다볼 때 어떤 예수이길래 만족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정말로 예수가 어떤 분이어야 나에게는 정말로 모든 문제 끝이라고 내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돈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 내가 경제응답 받으면 그게 최고의 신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유대인들은 특히 하나님을 그런 식으로 섬겼죠. 또 건강이 없는 자는 건강 문제 해결해주는 그런 신이 최고의 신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예수는 어떤 분이어야 됩니까? 정말로 이 성탄절에 산타클로스로 대체될 만큼 예수님이 그냥 어린아이들 선물이나 주고, 예수님이 연약한 자, 저 소외된 자들, 고아들, 과부들, 이런 사람들 위로해주고 그런 사람들에게 잠깐 한 시즌 마음에 한 끼 밥 먹을 수 있는 선물을 주고, 이 정도의 분이 예수님이십니까? 크리스마스 때 왜 산타클로스가 그 자리에 그렇게 빨리 자리를 잡을 수 있었을까요? 사람들이 원하는 기독교의 모습, 예수님의 모습이 바로 그런 모습으로, 교회의 모습이 그런 모습으로 비춰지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뭘 모르고 있죠? 영적 문제를 전혀 모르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인생의 창세기 3장 문제, 창세기 6장, 11장 이 문제가 뭔지를 정말 모르는 거예요. 이 영적인 문제, 특히 원죄, 이거는 아예 모르고 있습니다. 이 원죄로 인하여서 우리 인생이 하나님 앞에 캄캄하게 된 사실, 흑암 속에 덮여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그 자리에 우리가 이를 수 없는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빠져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져서 마귀에게 잡히고 그 인생이 지옥의 배경 속에서 6가지 고통, 우상 숭배하고 정신적으로 육신적으로 삶 속의 가정의 후대에 저 내세에까지 끊임없는 이 저주의 수레바퀴에 그 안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그 인생을 살고 있다는 사실, 그걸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필요한 건 누구죠? 산타클로스 같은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예레미야 같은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사람들에게 정작 필요한 것은 지금 내 앞에서 내 배고픈 이 한 끼의 밥을 해결해 줄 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사람들이 한 번씩 어쩌다가 찾아와요. 이 찾아오는 사람이 언제 찾아오느냐? 밥 한 끼 달라고. 나 배고프니까 밥 한 끼 사 먹을 수 있도록 좀 돈 좀 달라고. 나 고향에 돌아가야 되는데 나 고향 돌아갈 차비가 없으니까 이 남루한 행색을 해가지고 와가지고는 차비 좀 달라는 겁니다. 갈 때 밥이라도 한 끼 얻어먹을 수 있도록 달라는 거예요. 그때 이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고 막 이 사람 하는 거 보면서 막 이제 복음을 전하면 이 사람이 뭐 교회가 이러냐는 거예요. 아니 무슨 목사가 이러냐는 거예요. 아니 무슨 목사가 이러냐는 겁니다. 제가 너무 사람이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길래 한번 제가 화를 냈더니 그 사람이 저한테요, 무슨 목사가 그러냐요. 목사가 뭔데요? 당신이 목사가 뭔지 압니까? 교회가 뭐 하는 곳인지 압니까? 하도 기가 찬 말을 하길래 제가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지금 예수님이 딱 심령이, 마음이 그랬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에 대하여 모세 같으신 분입니다 이랬으면 또 어땠을까요?
거기에 나왔던 인물들 중에 그래도 가장 대단한 인물은 모세거든요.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모세 같은 지도자는 없었어요. 예수님을 그 중에 가장 높은 모세급으로 올려가지고 예수님은 모세 같으십니다. 이러면 어땠을까요? 그것은 혈과 육으로 알 수 있는 최고의 대답인 것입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할 때 이 고백은 사람이 알게 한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알게 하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당장 바 요나 시몬아, 요나의 아들 시몬아, 네가 복이 있구나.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바리새인들도 모르던 그 대답을, 저 어마어마한 학문을 배운 학자들이 모르던 그 대답을 지금 베드로가 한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꾼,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은 최고의 답을 가진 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데 세상 것 어마어마한 능력, 그걸로 될 거예요? 그걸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이루지 못합니다. 그것으로는 죄의 권세, 지옥의 권세 이겨낼 수 없습니다. 사단의 세력을 절대로 이겨낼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지구에 들이닥치는 영적 문제, 정신 문제, 그걸 무엇으로 막아낼 수 있을까요? 그 어떤 과학으로도 안 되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종교를 다 끌고 모아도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한 분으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그리스도를 아는 자, 그리스도로 답할 수 있는 자, 이 현장에 그리스도를 선포해서 이 사람 문제가 그리스도로 해결될 수 있다는 걸 진짜 아는 자. 처음엔 베드로도 대답해놓고도 사실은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그리스도를 알고도 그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는, 내가 그리스도의 반석이요, 내가 제자요, 권세자요, 천국의 배경을 가진 자라는 사실을 처음에는 잘 못 누렸어요. 그러다 보니 사실은 모세를 보고도 또 마음이 동하고 엘리야를 보고도 또 마음이 동하고, 모세를 보고 있으니까 환상 중에 모세를 보니까 너무 대단한 거죠. 와, 예수님하고 모세하고 동격이구나. 자기들이 봤던 그 어마어마한 모세와 예수님이 같이 앉아가지고 그 엘리야하고 같이 앉아가지고 뭔가 이렇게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빛 가운데서 막 그거 얘기하고 있으니까 동격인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딱 그랬거든요. 4대 성인, 소크라테스, 공자, 석가, 거기에 누가 있어요 같이? 예수님이 같이 있는 거예요. 저는 그래가지고 와, 예수님이 4대 성인 중에 한 명이구나.
윤리 시간인가 도덕 시간인가 그 얘기를 듣는데 제 마음속에요, 석가도 사라지고 공자도 사라지고 다 사라져야 되는데 내 마음에 그렇게 비교되는 자체가 어불성설이야. 너무 신경질나고 화가 나고 막 정말 분노가 치밀고 억울해서 눈물이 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 다녔는데도 예수님이 석가, 저 공자, 소크라테스, 얼마나 사람들이 석가모니를 높여놨는지, 얼마나 막 공자, 소크라테스 이런 사람들이 대단하고 말을 해놨는지, 저는요 예수님도 그런 분 중에 한 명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내가 믿는 예수님이 대단한 분이구나. 근데 어느 날 알게 됐습니다. 아, 이 석가도 예수님이 구원해야 될 전도 대상자구나. 이 소크라테스도 알고 봤더니 영적 문제 심각한 전도 대상자구나. 어느 날 알게 된 것입니다. 어느 날 저는 이 복음 알고 나서 목회자도 다시 보게 되었고, 교회 중직자도 다시 보게 되었고, 우리 부모님도 다시 보게 되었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진짜 다시 보게 되어졌습니다. 나에게 정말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나는 그리스도 없으면 안 되는 존재구나. 아, 우리 집안이 그리스도 몰라서 이렇게 어려웠구나. 교회가 알고 봤더니 목회자들이 그리스도를 시원찮게 알아서 그래서 목회자들이 저렇게 시원찮구나. 교회 중직자들이 그리스도를 제대로 듣질 못해서 저 사람들이 저렇게 무지하고 응답을 못 받는구나. 어쩔 수 없이 성령의 역사가 뭔지도 몰라서 불건전 신비주의 이론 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도록 되어 있구나. 아니면 막 열심히 막 이 사랑을 얘기하고 박애주의를 막 거기에 빠져들 수밖에 없구나. 저는 어느 날 교회도 이해되어지고 정말로 목회자도 이해되어지고 더 나아가 우리 집안도 이해되어지고 사실상 거의 모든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말씀 안에서 특히 복음의 눈으로 깨달아지게 되었어요. 저는 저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복음 모를 때는 잘 몰랐어요. 제 자신이요, 저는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뭔가를 해낼 수 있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리고 처음 복음 받았을 때는 정말로 더 저 자신이요, 와, 뭔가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알면 알수록 이건 내 힘과 내 능력이 필요 없다라는 것을 진짜 점점점 절실히 깨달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속지 말아야 됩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의 능력, 우리의 무능 상관없이 우리에게 성령을 부으셔서 우리를 통하여 성령 충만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를 증인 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이 땅에 그리스도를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나라, 그걸 이루게 하시는 일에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시려고, 나와 진짜 함께 하시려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빛입니다. 우리는 소금입니다. 우리는 이미 완전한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이 완전한 축복을 우리가 받아놓고도 잘 모르다 보니까 아직은 나가서 내가 그리스도인 것을 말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이번 주에 이제 임명을 받고, 그래서 각 기관의 장들이 임명되어지고 또 구역이 편성되어지고 또 구역 안에 또 구역 식구들, 구역 인도자, 구역장, 이렇게 시스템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고 저렇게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는 그런 것들 많이 할 겁니다. 그런데 제가 아니라 그 누가 와서 다른 사람이 아마 이걸 제대로 해낼 수 있는 천재가 와서 이 일을 갖다가 탁 조합을 만들어서 임명을 해도 거기에는 불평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만족될까요, 안 될까요? 뭐 불평까지는 아니더라도 만족스러울까요, 안스러울까요? 만족스럽지 않을 겁니다. 그렇죠? 왜요? 그건 사람의 능력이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사람의 눈으로 쳐다보고 혈과 육정으로 이걸 자꾸만 계산하면 결국은 일이 돌아가겠습니까? 안 돌아가겠습니까? 그건 절대 안 돌아가는 일입니다. 우리 구역은 안 될 것 같아. 아싸, 우리 구역은 될 것 같아. 이렇게 우리가요, 자꾸 착각한다니까요. 무슨 지금 런닝맨입니까? 런닝맨을 제가요, 너무 재밌게 봐요. 런닝맨 보면 매주 팀 구성을 합니다. 팀 구성을 하는데 팀을 어떻게 구성하느냐? 거기에 주로 이제 에이스가 누구냐면 김종국이에요. 별명이 힘종국입니다. 힘종국. 그리고 머리도 똑똑하고, 그리고 힘이 원체 세니까 이 런닝맨 게임 특성상 힘쓰는 종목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김종국이하고 편을 먹으면 그쪽 팀이 웬만하면 우승을 해요. 이러니까 이제 김종국하고 거기에 또 이제 유재석하고 이렇게 이제 두 사람이 편먹은 상태에서 한 사람이 더 들어가서 팀 구성이 되어지면 거기로 들어가는 사람 얼굴 표정에 화색이 돕니다. 반대쪽에는 이제 지석진, 뭐 이렇게 이제 꽝꽝들이 있어요. 머리가 깡통이라서 이제 깡깡이, 머리에 등기 없다 그래서 깡깡이라 그러고, 힘도 없지, 비실이들, 깡깡이들, 이런 팀들이 모여가지고 팀 구성이 이루어지면 저쪽에서는 벌써 에이, 이번엔 전데, 이렇게 벌써 얼굴 표정들이 역력해. 아예 때로는 대놓고 얘기합니다. 런닝맨 아닌 줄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사람의 능력과 수준으로 될 것 같으면 벌써 교회는 없어졌을 것입니다. 저 공산주의가 교회를 짓밟을 때, 이미 로마에서 짓밟을 때, 바리새인들이 초대교회 짓밟을 때 이미 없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로 그리스도를 고백한 자를 무엇 위에 세워버렸습니까? 반석 위에 세워진 내 교회다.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리라. 천국 열쇠를 내가 너에게 주노라. 이 축복을 진짜 알고 이 축복을 언약으로 붙잡고 누릴 수 있는 영적인 상태, 그 말씀 앞에 집중하여서 진짜 기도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을 진짜로 의지하는 사람, 이 땅에 그리스도면 되는구나, 여기에 결론 내려서 생을 거는 그런 제자, 그런 제자가 일어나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조건은 똑같지 않을까요? 안 그렇습니까? 유 목사님 늘 얘기하시잖아요. 내가 당장 한 파티에 내가 장은 될 수 없어도, 내가 교회에 당장 목사가 될 수도 없고, 교회에 내가 중직자가 될 수도 없어도, 아니면 내가 우리 가정에 내가 부모님 자리에 내가 올라가지 못해도, 아니면 한 회사에 내가 사장은 되지 못해도 뭐는 될 수 있다고요? 영적 서밋은 지금 당장 가능하다. 그렇지요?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 알면 지금 당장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는 그 응답받은 일꾼으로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공평해요. 진짜 구원받은 자는 조건이, 출발선이 똑같습니다. 아멘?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내가 맡은 나의 파트, 내가 속해 있는 나의 기관, 우리 구역, 똑같은 조건에서 이제 뭐 하면 됩니까? 스타트 지점을 정확하게 알고 그리로 모이시면 됩니다. 어디로 모이시면 될까요? 어디로 모이면 될까요? 아직 감람산 못 가셨습니까? 그럼 감람산으로 모이세요. 감람산에서 내려오셨습니까? 그럼 어디로 가시면 돼요? 마가다락방. 우리는 237 나라 치유 서밋 이 언약을 붙잡고, 강릉의 2300 제자 이 언약 붙잡고 마가의 다락방으로 모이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실현될 수 있도록 주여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밤에도 우리가 이 자리가 마가다락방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안 하시면 어떻게 하면 되지요? 하실 때까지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면 돼요. 다른 게 없어요. 아버지께서 역사하실 때까지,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이 너에게 충만하게 임할 때까지, 하나님이 문을 여실 때까지 너희는 뭐 하라고요? 기다려라.
그걸 24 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24 하는 동안에 우리에게 복음화가 시작되어집니다. 그거 하고 있는 시간에 보좌화의 시간표가 우리에게 임할 때에는 진짜 응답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강릉 지역에 정말로 2300 제자, 22만 영혼을 향하여서 2300 제자, 정말 70군데 영향을 입히고 그 70군데를 살려낼 수 있는 목회자, 중직자, 부교역자 되라고 하시는데 우리가 그 말씀을 어떻게 응답받을까요? 어차피 안 되기는 똑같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3m 안 되기는 서장훈이나 저나 똑같다니까요. 어차피 3m 안 되기는 똑같아요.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뭐라고요? 그냥 산일 뿐이다. 매이로다. 태산이 아무리 높아 본들 하늘 아래에 있는 산에 똑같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데 있어서 저 대단한 어마어마한 IQ 200씩이나 되는 뭐 엄청난 천재나 우리같이 연약하고 모자란 이 강릉 갈릴리 출신이나 결국은 조건은 어떻다고요? 똑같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에게 함께 하셔서 진짜 그 역사를 이루시냐의 문제인 것입니다. 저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이 하지 않고 어디 하셨습니까? 마가의 다락방에. 그게 엄청난 증거입니다. 한 번은 목사님하고 장로님하고 당구를 치셨답니다. 목사님하고 장로님하고 당구를 치는데 이 장로님이 그날따라 너무 안 맞는 거예요. 이 장로님이 안 맞으니까 약간 육두문자를 쓰면서 아, 열나 안 맞네 이러면서 이제 막 뭐라 한 겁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듣다 듣다 못해가지고 장로님, 입을 너무 그렇게 험하게 쓰시면 하나님이 화내실지도 모릅니다. 딱 이런 거예요. 그랬더니 예, 알겠습니다. 그래놓고 또다시 이 장로님이 안 맞으니까 아 하면서 막 이제 이번에 폭발을 해버렸어요. 그랬더니 그 순간 번개가 꽝 치면서요, 목사님한테 갖다 때려버린 거 있죠. 그래 이 장로를 갖다 때려야 되는데 목사님한테 맞아버린 거예요. 그 순간 하나님이 뭐라고 하신 줄 압니까? 아, 열나 안 맞네. <laughs> 지금 우리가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교회 직분자가 된 게 하나님이 제대로 못 찍어가지고 그렇게 우리가 지금 직분자가 된 겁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실수하셔가지고 성령을 저 예루살렘 성전에 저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 거기 모여있는 곳에 하나님이 보내셔야 되는데 하나님의 성령을 주소를 잘못 찍어가지고 지금 배달이 잘못 가가지고 마가다락방으로 간 겁니까? 아니거든요. 우리가 정말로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그리스도께 생을 건 사람 맞다면 하나님은 이곳에 지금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가 오늘 저희들에게 분명히 임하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직 성령으로 이 시간도 충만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였던 그 성령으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으로 모든 준비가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성령 충만 받을 때 거기에서 모든 역사는 시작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옵소서. 초대교회 제자들에게 부으셨던 그 성령의 영감을 갑절이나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한 10분 정도 마음을 담고 같이 기도.